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살아 역사함으로 우리의 삶의 놀라운 성장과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짐을 통해서 또 세상으로 퍼져나가고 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뜻을 잘 깨닫고 이해하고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가정에 있고 또 이제 치료받고 있는 모든 환우들까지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옵시며 모두의 마음이 하나 되어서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을 향하여 힘차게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구 절까지인데요. 십팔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 교독하겠습니다. 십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끝절은 같이 읽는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동일하게 한 사람도 안 읽습니까? 참 신기해요. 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지난주 말씀하고 이어지는 그런 말씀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삭은 약속의 자녀로 택하셨고 그 형제인 이스마엘은 택하지 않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육신의 자녀가 되었다 그랬죠. 또 야곱은 사랑하셨고 택하셨고 야곱의 형인 에서는 택하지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이런 말씀을 듣다 보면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의 공로와 관계없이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출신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어떤 사람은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버리신다? 이건 정말 하나님이 불의하신 거 아니냐? 공평하지 못하신 하나님 아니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 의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답을 하는데요. 그게 십사 절이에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있을 수 없죠. 인간의 의지나 인간의 공로와 관계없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분이야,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택하거나 선택하지 않는 것은 전적으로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물건을 만들었거나 돈을 주고 샀잖아요. 그럼 그게 내 거가 됐잖아요. 여기 컵이 있는데 이 컵이 멀쩡하지만 이걸 갖다가 버릴 수도 있고 우리 가, 가, 어, 그대로 어, 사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에 꽃을 담을 수도 있고 뭐 물을 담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주인 마음이라는 거죠. 그 사도 바울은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을 인용해서 십오 절을 말씀하는데요. 보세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내가 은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거나 또 어떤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저 사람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기도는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강제로 하나님 보고 그 사람을 구원해달라든지 그 사람을 뭐 은혜를 베풀어 달라든지 복을 달라든지 이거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함부로 하나님을 탓할 수가 없고 또 하나님 앞에 이래라 저래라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건 우리의 권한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 장 십육 절 한번 보세요. 십육 절 같이 읽어보죠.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빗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거는 스스로 어떤 사람이 스스로 아, 나 구원받고 싶어, 내가 정말 구원받고 천국 가고 싶은데 죄 용서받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 막 이런 사람이 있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어, 그 사람이 어, 스스로 구원받고 싶다고 한다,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 그래 내가 너 구원해 줄게 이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또 스스로 구원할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고 사실은 죄인들은요 구원을 받으려고 구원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아요, 스스로. 왜냐하면 이미 죄악에 찌들어 있고 이미 사탄이 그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구원의 길로 나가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요. 사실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택하실 때 누가 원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택함 받는 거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은요, 죄가 있기 때문에 스스로 구원의 길로 나갈 수가 없는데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내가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이 예수님 말씀하시는 건데 보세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야만 구원의 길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서 아 내가 구원받고 싶어, 아 나 천국 가야지 그러면서 스스로 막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막 기도하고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있으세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세요. 어부도 있고 뭐 세리도 있고 뭐 여러 그 이제 부류의 직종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들이 스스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나 좀 구원해 주세요. 나 좀 예수님 제자 삼아 주세요. 이렇게 나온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예수님이 찾아가서 부르시는 거예요. 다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 위에 과거로부터 현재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구원받는 것은요, 누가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되어진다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요, 여기 아까 우리가 읽었던 데 보면 어, 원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은도 아니라 그랬어요. 이 다른 박질한다는 말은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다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땀 흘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뭔가를 막 내가 구원받고 싶어서 막 하려고 하는 거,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사람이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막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뭔가를 하고, 예? 막 내 스스로 뭔가를 해서 구원받으려고 노력하고 행동하고 뭐 좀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하고 그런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람이 자기 행위나 자기 공로로 구원을 얻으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 구원에 있어서만큼은 인간의 힘은 아무것도 사실 들어가는 게 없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칼빈은 견인, 전적인 견인이다. 이끌어 주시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지 않으셨으면 구원받을 수 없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감히 떠날 수가 있고 배신할 수가 있고 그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죄인을 선택하시고 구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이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이거 갖고 따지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따질 수가 없어요. 성경에도 근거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따, 여쭤보려면 천국에 가서 여쭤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어, 증거하기 위해서 어, 이제 바로의 예를 들고 있어요. 바로 왕 알죠? 그 애굽의 바로 왕. 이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로 붙잡고 있던 왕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 애굽에서 내보내라, 이제 풀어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근데 이 바로 왕이 보내줄 것처럼 하다가 아니라 또 보내줄 것처럼 하다가 안 하고, 그래서 열 번이나 그렇게 하잖아요. 그 열 가지 재앙이 내린 후에야 어쩔 수 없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이제 출애굽기 가서 읽어보세요. 거기 보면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음으로 인해서 징계를 받고 망하잖아요. 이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십칠 절이에요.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생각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내 함이로라 하셨으니. 자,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자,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알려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폭해 하셨다는 거예요. 그가 강팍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인해서 징계를 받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홍해를 건너게 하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광야를 지나게 하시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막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바로 바로가 이 불순종을 하다가 심판받는 것을 보고요, 세계 민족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신이구나, 하나님만이 정, 정말 무서운 신이구나, 하나님만이 정말 구원하실 수 있는 신이구나, 이걸 깨닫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나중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잖아요. 그때 이제 첫 번째로 정복하는 성이 어디예요? 여리고성이죠. 여리고성에 들어가니까 라합이 그래요. 라합. 기생 라합이 그 여리고성을 이제 정탐하러 갔던 두 정탐꾼 있잖아요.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애굽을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거쳐오는 동안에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그 소식 우리가 다 들었다. 그래가지고 이 여리고성 사람들이 전부 절절절절절절 매고 떨고 있다 지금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소문이 다 퍼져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뭐 여리고성 하면은 이 어떤 나라도 감히 침범 못할 정도로 아주 튼튼한 그런 성이었거든요. 그런데 다 덜덜 떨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의 소문이 난 거예요. 사람들이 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그렇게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가지고 왜 심판을 하셨느냐 이렇게 묻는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다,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또 해석을 하려고 그러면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언제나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아요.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하죠. 인간의 생각으로 타당하다, 아니면 우리 생각으로 비이성적이다, 맞지 않다, 이럴 때 하나님을 향해서도 비방을 하고 하나님을 막 원망하고 하나님에게 이제 따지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절 한번 보세요. 우리가 아까 안 읽었는데 같이 읽어보죠. 이 사람아, 네가 네 귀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네. 그 바울은 얘기해요. 너희가 누구냐 도대체? 너희가 누구길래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냐? 이 힐문한다는 말은요, 꾸짖는다, 질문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꾸짖는 투로 막 질문하는 거야. 아니, 하나님이시라면서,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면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말이 되는 거예요? 막 이러는 거예요. 잘못을 막 지적하고 정죄하듯이. 근데 피조물인 인간이 감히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꾸짖으면서 질문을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럴 수 없는 거죠.
우리는 뭐 좀 권력 있는 사람 앞에서도 벌벌 떨고, 예? 권력 있는 사람 앞에서도 해야 될 소리를 제대로 못하고, 예? 잘못하면 막 지적도 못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감히 창조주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 힐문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바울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토기장이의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두 덩이를 가지고요, 그릇을 만드는데 하나는 값지고 귀한 그릇을 만들고 한 덩어리를 가지고는 값싸고 천한 그릇을 만들었어요. 자, 그릇들이 얘기합니다. 토기장이한테, 아니 주인님, 아 왜 나를 이렇게 천한 그릇으로 만들었어요? 나도 좀 귀한 것으로 만들어주세요. 또 말합니다. 둘이서. 아니 우리를 똑같이 귀한 것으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얼마나 좋아요. 왜 하나는 이렇게 천한 거로 만들고 하나는 하나는 귀한 거로 만드는 거예요? 주인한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릇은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만드는 거지 그릇이 원하는, 진흙이 원하는 것을 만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집에서 밀가루를 가지고 음식을 해서 드시잖아요. 어떤 사람은 수제비 좋아하니까 수제비 빚어서 먹고, 어떤 사람은 칼국수 좋아하니까 칼국수 끓여서 먹고, 어떤 사람은 예? 만두 좋아하니까 만두 빚어서 먹어요. 근데 밀가루가 그러는 거야. 아, 난 만두 만들지 말아요. 아, 난 칼국수 싫어요. 난 빵을 만들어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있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 오늘 본문 말씀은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고유 권한, 그것을 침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순종하라는 거예요. 안타깝지만요, 성경에서 그 가룟 유다를 얘기할 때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잖아요. 예수님의 제자인데. 근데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가도, 가룟 유다는 자기가 갈 길로 갔다 그래. 갈 길로 갔다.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먹기로 돼 있는 사람인 거예요. 참 불쌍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니 하나님, 아니 뭐 베드로 같은 사람은 막 예수님을 세 번씩 부인했는데도 사도로 계속 사용하시고, 아 가룟 유다는 뭐 예수님 한번 팔아먹었다고 해요 그냥 예? 멸망시켜버리십니까? 왜 그 역할을 시켰어요? 이렇게 따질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고유 권한인 거예요.
이십사 절 한번 보세요. 이십사 절 시작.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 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자, 이 그릇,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 선택한 그릇, 선택하지 않은 그릇 있잖아요. 그 그릇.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들 중에서 택함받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그릇으로 준비된 사람들, 선택된 사람들이라 이 말이에요. 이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남은 자다 그렇게 얘기해요. 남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포로로 잡혀가고 뭐 핍박을 받고 식민지가 되고 또 이제 그, 어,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로마에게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세계로 그 민족이 흩어지거든요. 근데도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끝까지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적은 숫자가. 이 사람들을 남은 자다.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그루터기가 되는 거예요. 그루터기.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있잖아요. 지금 뭐 지구에 칠십육억인가 뭐 그렇게 산다 그러는데 그 중에요 그리스도인들이요 십사억인가 밖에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그럼 그들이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인이 됐느냐? 하나님이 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구원받게 됐다는 얘기예요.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 따지시죠? 아니 하나님 칠십육억이나 되는데 십육억 잡아도 오십억이 안 믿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육십억이. 아니 하나님 그 육십억들 구원해 주시지 왜 우리만 구원하셨어요? 아 왜 우리만 천국 보내시고 그들도 보내셔야지, 보내셔야죠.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우리만 그래야 돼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오 절 이하에서는요, 선민은 아니지만 이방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 호세아서라는, 호세아라는 성경이 있잖아요. 구약 성경에. 거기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고멜이라는 그 창녀를 자기 아내로 삼잖아요. 근데 호세아는 아내로 삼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니, 어떻게 그런 불경스러운 여자를 아내로 삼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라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그 뭐냐면 하나님께서 창녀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데 선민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고 거짓된 것을 쫓아가고 세상적으로 살고 말씀을 왜곡하고 막 그냥 엉망진창으로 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버리시지 않고 또 택하시고 또 부르시고 또 사랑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계속 부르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면서 어떻게 그 창녀 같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불의하셔요? 하나님도 죄인들하고 손잡으신 거예요? 이럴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십구 절을 말씀합니다. 자, 이십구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 하나님이 구원받을 사람들을 남겨두시지 않고 너희들 죄인이니까 다 심판한다 그러면서 심판을 해버리셨다면 세상에 남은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소돔 고모라 성이 불심판으로 다 사라져버렸잖아요. 흔적도 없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들을 남겨두시지 않았다면 세상은 소돔 고모라 성처럼 없어져 버렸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다고 따질 만한 그러한 존재들이 아니에요. 오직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존재들인 것입니다. 꼭 이것을 기억하시고요. 누가 어떤 사람들이 이 부분을 가지고 따질 수도 있어요. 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뭐 이런 하나님이 다 있냐 막 따질 수 있어요. 근데 기죽을 필요 없어요. 대답도 못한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 없어요. 아니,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 우리 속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의구심, 하나님에 대한 예? 어떤 그, 어, 불의하다는 그런 잘못된 그런 생각들, 그런 악의 생각들, 그런 마귀가 주는 그런 생각들이 고개를 쳐들 때에 하나님의 주권에 내가 도전하면 안 된다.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구원해 주신 은혜를 찬양할 뿐이지 무슨 하나님 앞에 감히 따지고 들어? 그럼 하나님이 야, 그럼 너도 지옥 가 그냥. 그럼 끝나는 거잖아요. 감히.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선택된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선택되고 구원받는 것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 돌리고 찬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원히 심판받아야 마땅한 저희들, 지옥불에 던져져야 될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수십억 수백억의 인구 중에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따지고 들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멀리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믿음에 굳게 서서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죄사하여 주신 것 감사하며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아직까지도 우리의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간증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구들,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 역사하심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치료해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 연약한 성도들, 어떤 환경에 있는 성도들이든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